삼월에 다양한 벚꽃 축제가 개최되어 봄의 아름다움을 즐기는 행사가 많이 있습니다. 그 중에서 대표적인 벚꽃 축제 몇 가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진해군항제, 진해건횡지. 진해군항제는 대한민국 경남 진해에서 열리는 대표적인 벚꽃 축제로 삼월 중순부터 말까지 약 십 일간 진행됩니다. 군항제는 진해의 군항과 함께 아름다운 벚꽃 터널이 연출되어 수많은 관광객들이 찾는 행사로 유명합니다. 서울 벚꽃축제, 서울 체리 블라썸 페스티벌. 서울에서도 다양한 벚꽃 구경 장소가 있습니다. 예술의 전당, 여의도 한강공원, 선유도 공원 등에서 벚꽃이 만개할 때마다 다양한 행사와 축제가 열리곤 합니다. 특히 한강을 배경으로 한 다리 위에 벚꽃 터널이 아름다워 많은 사람들이 찾습니다. 전주 한옥마을 벚꽃축제, 전주 한옥 빌리지 체리 블라썸 페스티벌. 전주 한옥마을에서도 벚꽃축제가 열리며 전통 가옥과 벚꽃이 어우러져 아름다운 풍경을 만들어냅니다. 전주의 전통 음식과 문화를 즐기면서 벚꽃을 감상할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 됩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지역에서 지역마다 고유한 특색을 가진 벚꽃 축제가 열리므로 관심 있는 지역에서의 행사 일정과 내용을 찾아보시면 좋습니다. 벚꽃 축제는 봄의 아름다움을 함께 나누며 즐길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됩니다.